나는 비톨. 오늘도 수학은 개노잼이네.
자, 이 문제 시험에 나온다. 비톨, 정답 말해봐.
정답은 4입니다.
틀렸어.
그걸 모르냐? 크크크크크크크 정답은 20이다.
오, 크로마토 맞았어. 이거 성적에 90% 반영되니까 공부해둬라.
아니, 뭔 2 더하기 2가 20이냐? 창의력 테스트도 아니고.
너 머리가 리셋됐냐? 2 더하기 2는 당연히 20이지.
그럼 저 앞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봐. 저기요, 2 더하기 2가 뭐예요?
당연히 20이죠. 내가 맞았잖아.
왜 다들 이상해진 거야?
6.5 hours later.
아니, 진짜 세상이 어떻게 됐나? 2 더하기 2가 어떻게 20이냐고? TV나 봐야겠다.
다음 소식입니다. 이상한 학교에 다니는 한 남자가 2 더하기 2가 4라고 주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저거 내 얘기 아님? 뭔 TV에서 저딴 걸 방송하는 거야?
7 hours later.
아, 학교나 가야겠다. 세상은 뭐 원래대로 돌아왔겠지.
80 minutes later.
와, 뭐야 이거?
와, 비톨이 밖으로 나왔다.
님들 다 누구세요?
혹시 2 더하기 2가 4라는 이상한 논리를 펼친 게 진심입니까?
사실을 얘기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죠? 이건 또 뭐야?
안녕 비톨아, 넌 오늘부로 수준이 안 맞아서 퇴학을 해야겠다.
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지?
여기 원래 준비해둔 보상금 200로벅스의 학교를 알려줘서 고마운 마음에 200로벅스 추가해서 총 400로벅스다.
선생님 잠깐만요. 2200 로벅스를 주셔야죠.
그게,
아.